많이 해야지. 내가 내가 설명을 이렇게 할 때 뭐 조심하세요 하는 것은 누군가 질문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대받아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음, 그게 제일 좋겠죠. 아무 책이나 가져와요. 그 질문하면은 뭐 좋겠지. 하여튼 요 단어 하나 그냥 구급에 나온 적이 있다 하는 그 정도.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이 부분은 크게 나오진 않습니다. 뭐 개돼지건 암기하지 말고 암기 안 해도 다 아는데 뭐. 오 번 봅시다. 박스 바로 위에 오 번. 고기잡이에는 고기, 고기잡이에는 뭘 이용했다? 그물, 작살, 돌이나 뼈로 만든 낚시, 돌이나 뼈로 만든 낚시, 돌이나 뼈로 만든 낚시. 낚시 좋아합니까? 뼈로 만든, 뼈로 만든 낚시. 그 뼈바늘, 뼈, 혹시 뼈바늘 본 적이 있습니까? 뼈바늘. 적지 말고. 뼈바늘, 바늘, 바늘 집에다 했죠. 집에 바늘 가지고 뭐 합니까? 바느질도 하고, 처음에는 따기도 하고, 뭐 소라 먹을 때 배 먹기도 하고, 그지? 용도가 많죠. 자, 신석기 시대 뼈바늘 어로 생활 이렇게 하면 이게 문제 안 나옵니다. 적지 말고. 맞는 말, 틀린 말. 아, 내가 이렇게 물으면 안 된다. 이렇게 살 수 있다, 없다? 안, 안 살아봐가 모르겠죠. <laughs> 뼈바늘 가운데서 자 이렇게 생긴 뼈바늘도 많습니다. 이게 이게 낚시, 지금의 낚시바늘처럼 여기 이제 구멍 뚫어가지고 나무 줄기 같은 거 묶어가지고 이렇게, 그지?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 이거. 이렇게 살면 되지. 근데 애들처럼 뼈바늘 어로 생활 틀린 말, 방직 기술 맞는 말 이런 식의 공부하면은 점점 머리가 굳어져 갑니다. 그지? 뭐든 하면 돼요. 뭘, 뭘 공부해. 그죠? 먹고 살면 되지. 뼈바늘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 다음 내려가서 간석기란 말 봅시다. 간석기 도구 갑시다. 도구에 간석기. 간석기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간, 간은 무슨 말의 준말? 갈다, 그지? 갈았다는 이야기죠. 자, 요거 하나 메모. 그 바로 옆에. 뗀, 잔, 간. 뗀석기, 잔석기, 간석기. 이게 변화. 석기의 발전. 뗀석기는 구석기고 잔석기는 과도기, 간석기는 신석기다. 간석기는 한자로 뭐라 그래? 간마제. 잔은 뭐 새석기 그렇게 하고, 뗀석기는 한자가 눌러 떼다는 말은 잘 없잖아. 뭐 이렇게 타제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공부 안 해도 돼. 자, 이 석기 가지고 뭘 해야 됩니까? 뭐, 뭐 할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 뭐 할 때? 어떤, 어떤 일? 사냥해야죠. 공부하지 말고 사냥할 때 뭐가 필요합니까? 사냥할 때. 창, 뭘 가지고 만듭니까? 돌, 어떻게? 갈아서. 그럼 붙여봐. 갈아서 만든 돌창, 갈아서 만든 돌칼. 그럼 될 거 아니야. 또 뭐 해야 돼? 농사, 농사 지을 때 뭐 필요해? 괭이. 어떻게 만듭니까? 갈아서 뭘 가지고 돌. 갈아서 만든 돌 괭이. 그렇게 하면 되겠지. 굳이 공부할 건 없습니다. 그냥 이런 단어 하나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가락바퀴라고 하는 건 가락바퀴, 방추차, 방추차 또는 가락바퀴다. 수공업이다. 직조기술. 그렇게 습관적으로 공부합니다. 넘어갑시다. 페이지 넘어가면은 사진 나오죠? 가락바퀴 사진 보면은 이 가락바퀴는 뭘 가지고 만들었을까요? 사진 보니까 어떻게 만들었을 것 같습니까? 뭘 가지고 만들었다, 재료가? 돌은 아닙니다. 돌 가지고 이렇게 만들면은 다음 시간에 돌 가지고 만들어 오세요. 내가 밥 사. <laughs> 돌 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없겠지. 그 정교하게 만들 수 없잖아요. 이 가락바퀴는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시험에 안 나옵니다. 또 안 나옵니다. <laughs> 그지? 그냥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뭐, 뭘 했죠? 이걸 가지고? 뭐였을까요? 몰라요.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그, 그 시대를 안 살아봤는데, 그 추측을 하기를 뭐란다. 뭐 실을 꼬거나, 어떻게 꼰다. 다음 시간에 이거 만들어가 실 하나 꼬, 꼬아서 오세요. <laughs> 하여튼 뭐, 박물관에 가면은 그렇게 복원도가 있어. 나무 막대기 중심이 있고, 이렇게 여기 방추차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통과시켜서 이걸 여러 갈래를 이걸 돌려버리는 거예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뭐 꼬인다, 뭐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물 추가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바로 옆에 뼈바늘 봐, 뼈바늘. 자, 뼈바늘 보면은 아주 날카롭죠? 낚시바늘처럼 이런 바늘도 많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뼈바늘은 상상의 뼈바늘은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런 바늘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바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토기, 토기. 자, 토기를 어떻게 만들까요? 자, 이거하고 쉽시다. 가마에서 적지 말고 가마에서 구원해. 이 말을 지금 보는 사진 속에 토기하고 연결할 수 있다 없다? 신석기 시대 토기.
<laughs> 있을까요, 없을까? 없습니다. 이 문장은 어느 시대 토기와 관련되어진다. 어느 시대? 철기로 가야 됩니다. 철기 시대. 몇 년 전에 케이비에스에서 그 도, 도자기라는 다큐멘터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런 걸 본 적이 없죠. 지금도 아프리카는 그렇게 만든답니다. 흙을 가지고 이제 토기를 빚어가지고 맨 땅에 나무를 쌓아요. 나무를 쌓고 토기 올리고 나무 올리고 토기 올리고 이렇게 더미를 만들어가지고 몇 번 불 지른대. 그 불을 지르고 나중에 꺼지면은 이렇게 가죽 같은 걸 덮어가지고 이제 얘를 좀 보존해가지고 토기를 완성한답니다. 그지? 가마에 꺼낸 건 아니다 하는 것이고. 두 번째 사진은 무엇이다? 빗살무늬 토기죠. 유명 아주 뭐 대표적인 토기인데 이게 신석기 시대 최첨단의 토기입니다. 그죠? 그 뒤를 받쳐 놓았습니다. 그건 이제 그걸 제대로 그냥 그 자리에서 서, 그대로 세울 수는 없고 뒤에 뭔가 받쳐가지고 사진 찍었고, 내가 본 실물의 빗살무늬 토기 가운데 가장 큰 토기가 모형을 봐서 식물의 모형을 약 일 미터가 돼요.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가 넘더라고. 상상이 안 가죠. 나도 그거 보고 놀랐어. 어이구, 어떻게 만들었을까, 그지? 아주 귀한 거다. 어쨌든 자, 요거 하나 하고 쉬겠습니다. 가마에서 꺼낸 건 아닙니다. 어느 시대? 철기 시대. 신석기는 어떻게 만들냐, 그건 문제 나오진 않는데 이걸 전문용어로 노지라 그러는 노지, 맨 땅에 불 피운 자리, 화로 할 때로 그 노지에서 이제 이렇게 토기를 구워낸 것이다. 뭐 그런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쉬었다가 토기부터 마무리하고 이제 넘어갑시다.